케이트 왕비가 욕을 먹더라도 스스로 우산을 들고 지키려 했던 이유가 있었다. 그녀의 생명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이다. 최근 윌리엄 왕세자와 케이트 왕비가 런던 자연사 박물관을 방문했을 때 비가 내렸다. 일행은 우산을 꺼내 비를 피해야 했다. 그러나 사람들의 시선을 끈 것은 케이트가 특별히 챙긴 우산이 아니라 아이들을 비맞게 두고 야외에서 새로 단장한 정원을 소개하는 모습이었다. 과연 케이트가 그동안 보여주던 부드럽고 우아한 모습은 모두 가면이었을까? 사실 그녀가 냉정하거나 이기적인 것이 아니다. 케이트의 몸 상태가 허락하지 않았던 것이다. 그녀는 다시 비를 맞을 수 없었다. 이미 지난해 1월 케이트 왕비가 암 진단을 받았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반년 후 다시 공개석상의 모습을 드러냈지만 항암 치료를 받은 후 그녀의 머리카락은 크게 빠져 있었다. 병세를 숨기기 위해 가발을 착용할 수밖에 없었다. 심지어 매년 외부에서 부러워하던 7번의 휴가 여행조차 진정한 휴식이 아니라 병원 치료를 위한 비밀 일정이었다. 그녀는 여론의 압박을 감수하면서도